무친대 봤어. 무친대 재밌게 봤어요.
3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대가 일단 토스가 위치는 좋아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고요. 테란 이재호 선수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이 들어가야 될 타이밍도 좀 머뭇거리게 되고, 아, 조금 더 기다려서 탱크를 확보를 해야지, 더 안전하게 해야지라는 생각 쪽에 굉장히 많은 병력이 들어갔습니다만 미리 대비하고 있었던 이재호 선수의 병력에 의해서 수비가 돼버렸죠.
배더비다 이거 이번에 느낌이. 좀 더 봐야 돼요. 가스 지을 수도 있어. 근데 가스 짓네. 완전 팩더블인 거 팩더. 와, 근데 원래 저기다 지금 배더블 확률이 그래도 70% 이상인데
여러 가지로 이재호 선수는 보다 확실한 판단을 앞마당입니다.
여기 자원 모으고 있어요.
테란도
노드라 멀티는 대각만 가능합니다.
자원 모으고 있습니다.
예, 노드라 멀티는 대각만 해야 되고
한 마리에다가 vulture 찍고 바로 앞마당 왔습니다.
Starport 안 하네. 그냥 마이너.
이제 눈치 못하도록 dragoon 하나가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하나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각일 때 starport 많이 한 번씩 하거든요. 근데 오늘 starport를 아까 해가지고 안 하나 보다.
로보틱스 올라가죠. dragoon은 두 개,
성관계토대왕님
네.
입구 한 개로 좀 막아두고 한 개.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 다시.
그 누구가 누군지를 알아. Starport 맞네?
SCV가 분명히 저 위치에서 계속 아까부터 서 있었거든요.
하네?
네.
저는 계속 이런 식의
네.
야, 이거 그니까
작전을 써도 되긴 하죠.
자, 정면으로 압박하면서 이 빈틈을 좀 만들고 그 빈틈을 dropship을 통해서 찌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탱크 압박하면서 vulture네? Vulture drop이네. 이거 느낌 있네, 대각에서.
그렇죠. 정면에다가 압박하는 병력 보여주고,
와, 넥서스 엄청 빨라요.
3gate까지 자, 확인하면서
이거
네.
오, 야야, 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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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기.
넥서스가 빠른 만큼 dragoon은 좀 부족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여기도 두기 내려놓고 여기 두기 두기.
배치가 너무 좋아. 이미 토스 이득?
자, 여기서 하나.
이미 토스 이득?
하나, mine, mine, mine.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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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마인드야만 만나면?
오, 이거 잡았어요.
자, 뒷구름질 잘 쳤고요.
자, 그럼 여기도 두 개.
야, 개짤막인데 이거?
와, 수비 엄청 잘 됐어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수비 엄청 잘 됐습니다.
야, 이거 양쪽 각이죠.
와.
터졌는데 이번 게임은?
야, 이거
일단?
예, dropship도 지금은 잡았기 때문에
양각이에요.
트리플도 빠르고 이번 게임은 살짝 터졌어요.
수비가 엄청 잘 된 겁니다.
네, 여기 하나 mine.
이게 아직 사고 위험이 있지만 옵저버가 와서 안전하게 제거를 했고요.
예, probe는
그렇죠.
수비 잘 된 겁니다.
예, 일단 제 눈으로 확인한 게 한 5개 정도인데 뭐
와, 테란 이제 3패.
자, 여기는 방어 타워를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래로 쭉.
리버가 최초 등장을,
하나. 야야야야.
야, 아, 뭐야?
이거.
그냥 딱밤을 그냥 너무 세게 맞았는데요.
와.
이거 완벽 대비됐습니다.
야, 이거 셔틀 내려가다가 아까 전에 시야에 걸렸거든요.
네, 시야에도 걸렸고 늦은 리버, 그다음에 이제 속업 셔틀을 도재욱 선수는 속업 셔틀을 리버를 먼저 보유하지 않는 한, 먼저 보여주지 않는 한 속업 셔틀을 나중에 좀 활용을 하는 편인데
아니, 그리고 원셔틀로 가는 게 어딨어? 아, 이러면 게임 또 테란 확 괜찮아졌는데?
네.
이번에는 속업 셔틀이 만들어지자마자 빠르게 내려왔거든요. 원 셔틀이.
네.
예.
그 견제를 해보려고 하다가 그래도 막히면서.
이렇게 무난하게 이 타이밍 때 테란이 트리플 먹으면 반반이죠?
그러면서 two robotics가 올라가는 게 보였어요.
게임 반반,
본진 안쪽에.
네.
확 괜찮아졌어.
예, 정말 얄미운 위치에 터렛을 짓고 있는 거고, 추가적으로 건설되는 이제 터렛도 예, 뭐 물론 저 이 셔틀 이 속업 셔틀이 날아오는 타이밍에 딱 지어진 건 아닙니다만 정말 애매한 위치.
방금 리버가 크긴 커. 그냥 줘가지고 리버가. 왜냐면 그 셔틀이 두 마리가 센까져야 원래 세거든. 그걸로 피해를 줘 원래 트리플 때. 근데 그거를 못해가지고.
자, 내려놓고 여기 vulture가 좀 들어와서 낚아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직 괜찮다.
네.
토스가 게임은.
세웠습니다.
예, 진 거 아니다.
에서 리버를 가지고 이제 테란에서 어쨌든 주도권을 잡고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서 이제 다수 셔틀로 high templar로 이동하는 테란 병력을 덮트.
아직 괜찮다. 왜냐면 도마는 유닛을 안 뽑고 인프라를 늘렸어요. 인구수를 안 늘리고. 인구수가 이제 계속 늘어날 거야. 투로보 때부터 시작이야.
네.
와, 6셔틀이거든요, 이거?
셔틀 오!
이거 견제 한번 갈 텐데.
6셔틀 준비 중이죠.
이거라면은 거의 리콜급이에요.
네, 들어가서 하나 지금 꽝 부딪혀서 터트릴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예.
자, 이건 탱크에다 마인 매설되어 있고 거기다 vulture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
공이업 때쯤이 되면은 이제 command 내려놓는 그런 선택을 할 텐데 그때가
01up. 여기 1, 1업.
5셔틀? 아까 6셔틀 있던 거 아닌가요?
테란이 이동하는 구간입니다.
네, 인구수 거의 200 맞추고 있는 도재욱 선수.
예, 거의 충분히 상대가 이동하듯이 셔틀이 이동을 하면서 언덕 위로 올라오려고 하는 순간이 있을 거거든요.
아니 그냥 운영 싸움이야 지금부터. 아직 토스 괜찮아. 멀티 봐봐 벌써 5개 6개야.
네.
그 순간을 덮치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재호 형 이거 근데 vulture 잃으면 좀 애매해져요.
먼저 지금 vulture가 좀 들어와서요.
아 잠깐만, 이거 도멘이 컨트롤 좋았는데?
네,
여기 진영을 좀 깨놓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니 조금 애매한데?
언덕 위에 마인 오,
아니 재호 형도?
자, 이거 쉴드 다 빠졌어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아 근데 마인 밟았다.
와, vulture로 dragoon 각개격파 이거 어느 정도 성공하는 거죠.
이러고 한시. 이거 좋은데?
네.
네, 자 위에서 지금 여기 있는 병력도 자 위쪽으로 하면 추가 병력을 좀 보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셔틀의 활용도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냥 한 기, 두 기씩 올려서 따로따로 이렇게 간격 잘 맞춰서 되게 꼼꼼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탱크 배치가 이래도 이게 셔틀이어가지고 소모 잘하면 되거든요? 지금?
네.
추가 멀티를 가져가고 가는데.
지금 오면 빡세거든요?
자 무리하지 않고 그럼 여기서
아 이거 소모 될 것
자,
지금 여기서
같은데 나는?
지금은
쪽으로
싸우고 싶거든요.
타이밍
자, 공이업 대기전, 공이업 대기전.
네, 싸러 들어갑니까? 자 위로 들어갑니다. 위로 가서 골리앗 위쪽으로 머리 위로 지금 다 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셔틀 셔틀. 자 절반.
Reaver Templar 다 내렸고요.
네, 자 아래쪽 내려오는데 여기 templar 있어요.
이게 역언덕이어가지고 잘 안 죽어.
예, 언덕으로 끌려 들어가면 저건 함정이에요.
병력이 zealot 한 방에 지금 탱크 한 5방 쏜 거 보이죠 여러분들?
이쪽 멀티만 못 먹게 만드는 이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한시 지역에 게이트 지어야 됩니다.
뚜밥이 어서와라. 이게 잘 안 죽어
그래야
네.
역언덕이어가지고.
병력 충원이 빨라요.
자 위쪽에 있는 병력 여기 셔틀이 있어요.
방금 zealot 한 마리에 엄청 쏜 거 보셨죠?
남아 있습니다.
예, 배치가 너무 정교하고 저 command는 어차피 이동하다가 안 되면 그냥 빼면 된다라는 생각에 탱크를
이거 자체가 테란이 이미 개손해인데? 게임이?
네.
아끼는 배치 공이업입니다.
뚜공주 어서와라.
Templar 자 올라오는 머리 위로 자 뿌리고 있는 상황인데 두 방 두 방.
네. 자, 스톰으로 예.
자 세 방이요. 탱크만 있어. 탱크만 있어요.
자, 스톰은 잘 떨어졌고요.
네, 내려놓고 어유 병력이
근데 스톰만 떨구고 결국 이쪽 멀티를 늦추는 것이 프로토스의 목적인데 네. 지금은 추가 병력이 와야 됩니다.
야, 자원이 벌써 토스가 3000
근데
저 시즈 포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있네.
여기 하나.
네.
예, 이거 연속기가 계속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프로토스도 지금 모든 인구수를 다 투자한 공격은 아니었었기 때문에 자, 한 차례 게이트웨이 더 돌리면 다시 200 가까이 되니까
벌써 스타팅 먹었고 멀티 하나 또 먹었고 이제 또 올 거야. 계속 소모할 거야 아마 셋이로 이제 토스는.
인구수 180에 templar를 끌어내고 있어요.
자,
예. 셔틀에 자리가 있었으면 바로 탱크까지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결국 이재호가 언덕 위로 올라와서 이쪽에 command를 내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맵이 전체적으로 왜 빡세냐면 이런데 다 터렛이 안 박혀요. 다 안 박히게 해놔가지고 맵을. 그러니까 다 안 박혀요.
단단한데요. 네.
다. 그러니까 하나씩 박히게 해놨어요.
뭐 up은 됐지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예, 어쨌든 탱크는 어느 정도 노출되는 위치에 나올 수 있잖아요.
셔틀을 박기가 좀 빡세가지고 이게 이제 재호 형도 사땡이를
네.
자, 지금 소모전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먹으면 견제를 덜 당하는데
네, 한
자, 터렛 내야
봐봐
번 더 싸울
됩니다.
이게 계속 계속
생각입니다.
자, 균열을
이렇게 셔틀을 무방비잖아.
한 번 더.
만들어내야 돼요.
봐봐 셔틀을 무방비야
자, 시즈 모드 안 돼 있는
자, 이번에 위쪽
지금 게임 보면.
상황.
안 됐어요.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이거 도메인 잘하는 게임이야.
자, Templar가 뒤쪽에
Templar, templar. 와!
자, 와!
야, 이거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다시 하나.
자, 지금
거죠!
그냥 게임 터졌다.
야, 이거 밀어버리고 있어요.
그냥 압도인데?
밀어버리고 있어요. 밀어버리고 있어요.
이번 게임은 운영 싸움에서?
이번에는.
언덕 위에서 대지입니다.
이렇게 되면?
야, 이거 탱크 많이 잡았어요.
그냥 압도당했는데?
예, 언덕 위쪽에.
네, 인구수 50 격차.
재호 형이 운영 싸움에서 이거는?
와, 이거 지금 주변에
머리 위로 한 방 더. 자, 더 밀어내나. 오, 내려가면 방타면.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게 잘해 보여도
플래시 박광님
지금 마인이 없어서
어?
별풍선 205개 감사합니다.
zealot 내려가면은
뭐 탱크 많이 잡았습니다.
네,
영호쌤 수술 잘하고 오세요.
자, 그럼 언덕 위쪽에 있는 탱크까지도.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2주기 대학대전 출전인데
자, 그러면 자원추 쪽에 지금 일꾼까지 붙였는데요.
네, 위쪽에 지금
그거는 봐주세요. 머리.
그러니까 탱크만
예.
근데 리버 때
오.
어떤 길로 가든 탱크만 지속해서
할만해졌는데 계속
네.
잡아만 주면 됩니다.
근데 도멘도 좀 너무
네,
자, 아래쪽에도 탱크 좀 다수 있는 쪽으로 가서 지금 물어뜯고 있는 상황인데 이 병력도 소비가 좀 됐습니다.
꼬라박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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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꼬라박으면 안 됩니다. 도멘도.
네, 병력 조합이 한순간 깨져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재울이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막다가 게임 지는 사이즈 나와요.
그러니까 dragoon과 어쨌든 zealot, 그다음에 templar의 비율이 적절하진 않았기 때문에 다시 들어갔을 때는 생각만큼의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고.
아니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반땅 가야 됩니다. 이제 보셔야, 이제 좀 봐야 돼요. 근데 지금도 너무 불리하다. 토스 자원 보세요.
네.
게이트 돌리면서 추가 병력 투입까지 하고 있고 지금 넥서스도 올라갔고 일꾼 좀 붙여놓으면서 활성화까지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다행인 거는 뭐냐? 뭘 것 같습니까? 7시를 안 먹은 게 커요. 토스가. 양스타팅이 테란이 진짜 재앙인데 양스타팅 안 먹어가지고.
저는 한시 지역에서도 게이지가 더 많이 올라갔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지속적으로 좀 합니다.
네.
어차피 전장에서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근데 이게 도멘식 200 소모전을
1벌 하나 끊었습니다.
네, 여기는 templar drop.
계속하면 이렇게 견제오잖아. 이게 좀 짜증나긴 해.
또 들어가요.
이런 게
또 들어가요.
와, 이거 많은데요.
예.
네, 여기는 대기.
좀 짜증나긴 해. 계속 계속 이런 식으로 오는 게.
거기다 터렛까지 지어져 있어요.
그리고 정면도 계속
네, 아예 지금은
풀드롭.
봐야 되고 이제 3, 4업이 빨리 돼야 돼.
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힘을 다시 모아야 됩니다.
재호 형은.
네.
근데 드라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비율이 7시 견제를 좀 해야 되지 않나요?
dragoon 왕창 찍었고 추가 멀티 대각선 아래쪽 7시 쪽으로 추가 멀티 가져가면서 다시 유닛 조합을 갖추고 그 다음에 달려들어야 돼요.
그래도 재호 형? 그러니까 무한 200이야.
네.
재호 형은 계속 막아야 돼.
이 흐름 자체가 지금은 끊기면 안 되거든요, 프로토스. 예. 아까 정도의 교환비로 지속적인 공격이 지금은 좀 필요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다시.
네. 이재호는 언덕 위로 올라가면서 탱크 다수가 죽었을 때 병력 조합이 좀 깨졌을 때 상대 병력이 다시 한번 달려들 것에 좀 두려워했을 텐데 이제는 언덕 위에서 수비가 가능한 지역이 잡혔습니다.
DPI 몇이냐고요? 저 DPI가 뭐더라? 모르겠네. 저 그런 거 몰라요.
네.
그냥 가운데? 가운데 맞춰놓고 하는데요.
다시
또
저 왜
한번 셔틀 플레이 좀 준비 중인 상황인데
대박입니다.
그런 거 안 써가지고.
여기 마인에 우선 터지고 자, 머리 위로 지금 내렸습니다.
zealot 떨구고
아, 이거 자체가
우선 자, 위로 한 방,
templar 위쪽.
피해죠. 이런 거 자체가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 방.
와, 위에.
피해입니다.
자, 여기도
이게
자, 마나 있어요, 마나 있어요.
위에 뭉쳐있는 쪽으로 오오오 더 있어요.
네.
자, 한 방 더 가능하죠?
네.
자, 여기도 위에서 하나 73. 아.
이런 거 자체가 피해야 테란은 이제 일꾼 빼는 거.
자, 아래쪽에 있는 병력.
왜냐면 테란은 이제 자원 캐는 거 두 군데고
네.
자, 지금 언덕 아래쪽에서 지금 탱크 포격이 좀 이어지고
토스는 지금 아직도 5군데 넘거든.
defensive vulture로 버티면서 탱크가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었었는데
있는데. 네.
이러고 이제 무한 셔틀, 와, 도멘 존나 잘한다.
프로토스의 추가 병력도 달려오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더 공격을 시도하진 않았습니다.
테란전. 도멘 1경기 이겼으면 완전 결이 달랐겠는데 오늘 게임?
자, 보시면 지금 50 차이.
도멘 잘한다니까 여러분들.
예, 확실히 그 세시 지역에서의 그런 전투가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여러분들이 막 재호 형이 시즈 탱크도 막 엄청 결대로 잘하고 해가지고
예, 탱크들이 조금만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예, 여기저기 상대 탱크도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예,
네.
도멘을 좀 간과했는데 도멘은 원래 이렇게 이겨요.
병력 조합 숫자가 좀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테란전 그러니까 맨날
templar가 스톰 너무 좋죠.
와!
이렇게 이겨요.
야, 이 지역은
진짜로
야, 이거 다 녹이고
너무
매프 봐도
있어요.
두 번째 공격에서
도멘은
네.
일꾼 대박을 냈습니다. 그리고 언덕 위에 탱크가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수비가 좀 취약해요.
그렇죠.
인구수 차이 2배.
탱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몰아치는 식으로.
여기 command도 날아가요. 이러면.
네, 자, 병력이 dragoon 숫자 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네.
거기다 2기, 1기, 2기 뭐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이 터렛이 너무 안 박혀 인간적으로.
Command.
대성공이다, 대성공.
네, command. 자, 시즈 모드 하고, 자, 끝까지 터지더라도 이거 터뜨리자.
아, command가 날아가요.
예, 여기
이러면.
아니 그니까 이 맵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이
오,
와, 야.
맵이 지금 그나마 테란이 괜찮고
오, 야. 자, 빨리 붙여야지.
예, 조금 부족했습니다만은 한시 지역도 상대방이 dropship을 쓴 것 같은데 저 한시 지역에도 큰 타격이 아니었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너무 안 박히게 해놨어. 터렛 좀 박히게 해봐 이제 구열이 형.
오히려 손해는 테란이 더 많이
아, 매프 할 때 힘들다고
200이에요. 200대
입었어요.
진짜. 매프 할 때
90이에요.
이러면은 도재욱은 또 달릴 수 있죠.
승률 제일 높은 게 50%가 안 된대.
입구 더블
네.
토스전 테란이 재호 형도 50%가 안 된대.
무한 공격 가능합니다. 예, 지금 하나의 command밖에 없는 거예요.
취재.
예?